말씀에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무한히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것 주님이 아십니다. 종이 부족하기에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능력으로 붙드셔서 마지막 나팔의 때 아버지 하나님 주의 심판의 말씀을 증거할 그때 주님께서 친히 능력 가운데 붙드셔서 능력 있게 증거되어지는 말씀 되도록 나팔로만 온전히 쓰임될 수 있도록 붙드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이 시간 주님께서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능력 가운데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 앞에 또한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오니 놀라운 능력 가운데 인도하시고 말씀의 저자이신 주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셔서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친히 증거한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시종일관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 여러분은 성경이 뭐라고 말씀, 어, 생각하십니까? 성경이 여러 가지로 말씀할 수가 있겠죠. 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어, 이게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라고도 말씀하실 수가 있고, 언약이라고도 말씀할 수가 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라고도 말씀할 수가 있고, 복음의 어, 말씀이라고도 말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복음의 그 서신, 그리고 또한 어, 그러면 여러분, 복음이란 무엇인가요? 복음이란 성경에서 보면은 우리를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모두는 죽었다고 말합니다. 죽은 자라고 말합니다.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를 죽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고, 죽은 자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그것같이 큰 복음은 없을 것입니다. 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바로 예수, 처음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모든 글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마지막 어, 그 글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럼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뭐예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늘과 땅.
하늘과 땅에 무엇을 얘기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 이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왜냐? 예, 성경은 성경에서 구원의 메커니즘을 보지 못하면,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면 성경 하나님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바로 성경을 알지 못하는 거란 말이죠. 이 땅과 하늘을 지으신 것은 그 물질 세계를 통해서, 그러니까 그건 시청각 교육입니다. 보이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설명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설명하는 것이 바로 시청각 교육인데, 하늘과 땅을 지었다는 것은 땅은 뭡니까? 땅은 우리를 가리켜서 말씀하는 거예요. 하늘은 바로 하늘의 생명을 말하고 땅의 생명과 하늘의 생명을 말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창조, 새 창조를 어, 거기서 발견하지 못하면은 표피적인 해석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설교가 나오는 거예요. 설교는 육신을 향해서 어, 말하는 것이고 선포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설교가 아니라 선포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선포는 그냥 하나님 말씀 그대로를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선포가 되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들리질 않습니다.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땅의 생명과 하늘의 생명의 차이예요. 그래서 하늘의 생명으로 거듭난 자만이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서부터 그걸 쭉 설명해 나가는 거예요. 이 절에서 일 장 이 절에서는 뭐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러죠. 그리고 삼 절에 가서 뭐예요? 빛이 있으라며 빛이 있어. 이 빛은 그냥 빛이 아닌 거예요. 그 요한복음이 다시 이것을 재조명합니다. 요한복음에 들어가시면은 그래 자기 땅에 오매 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그러죠. 근데 땅이라는 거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안 하고가 아닙니다. 땅을 설명하면서 모두가 이 밭을 마음밭, 우리를 흙으로 지었단 말이죠. 흙. 그래서 땅으로 땅을 지은, 땅으로 우리를 지은 거란 말이죠. 흙으로 빚어서 인간의 흙을 빚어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이 살아있는 어, 생명이 됐다고 그랬죠. 근데 이것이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가면은 처음 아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처음 아담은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리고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이 있는 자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첫사람은 땅에 있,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사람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는 저 흙에 속한 자들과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들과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나는 거예요. 다시 나는 거예요. 다시 거듭나는 거예요. 죽었단 말이죠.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처음 어, 아담 때에 하나님이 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육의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선하게 지었다고 그러죠. 선하게. 선하게 지은 건 뭐냐? 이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어, 토브, 히브리어는 토브인데 good, 좋은, 선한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것의 헬라, 신약에 와서는 헬라어로 뭐냐? 아가도스란 말이죠. 아가페의 사랑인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은 하나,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는데 다른 걸 사랑하게 되었단 말이죠. 그게 간음이란 말이죠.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야고보서에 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처음 인간이 다른 것을 사랑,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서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뼛속 깊숙이까지 죄로 말미암아서 완전히 오염되고 부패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아무리 짜고 씻고 어, 그거 해도 이건 어떻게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새롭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반드시 죽여야 되는 거예요. 죽여야 된단 말이죠. 근데 오늘은 이상한 쪽으로 자꾸 빠지는데, 어, 그래서 여기서 구원의 메시지, 어, 그걸 보지 못하면 우리가 성경을 잘못 본단 말이죠. 표피적인 것으로만 우리가 해석하게 된단 말이죠. 거기에서 여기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어, 구원의 메커니즘을 우리가 어, 발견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없단 말이죠. 우리가 진리가 무엇이냐? 진리가 무엇이냐? 그것보다도 진리보다도 예수께서 친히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친히 어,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그랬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길이라는 건 뭐예요? 길이라는 건? 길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로 지리적인 길이 있고 은유적인 길이 있습니다. 지리적인 길이라는 것은 뭐 어, 대로도 있고 인도도 있고 차도도 있고 어, 로마로 가는 길도 있고 함포로 가는 길도 있고 꽃길도 있고 가시밭길도 있고 돌짝밭길도 있고 여러 가지 길들, 이런 것들은 어, 지리적인 논두렁길 뭐 이런 것들은 지리적인 길이죠. 근데 은유적인 길은 뭐예요? 행복의 길, 성공의 길, 어, 천국으로 가는 길, 여러 가지 어, 은유적인 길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께서 말씀하신 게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후자를 말씀하신 거란 말이죠. 그러시면서 말씀하시길 내가 곧 길이요 그랬죠. 그런데 길은 무엇을 말하냐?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죠. 아버지께 가는 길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는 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 근데 우리는 모두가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다 어, 양과 같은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랬죠. 근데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주셨는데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하느냐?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도마가 그러죠. 도마가 가라데 지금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떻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어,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러니까 그 길, 예수가 길인데 그 길은 새롭고 어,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그 휘장은 그의 육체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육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이 막힌 담, 육신이, 육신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막힌 담을 이 육체를 통해서 십자가에 달려 찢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휘장을 찢었다고 그러죠. 육체를 십자가에 달 때 휘장이 찢어졌다고 그래요. 그 휘장은 뭐예요? 성전, 어, 성전 휘장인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 길. 그, 그것이 죄가 있으면 거기 들어오면 죽어요. 그죠? 어, 구약 때에도 어, 제사장들이 그래서 방울을 달고 어, 지성소에 들어가죠. 그게 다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 근데 우리를 만인 제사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찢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 새롭고 산 길이 열렸단 말이죠. 그 길이 열렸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그분이 바로 이 육체를 해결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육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원수된 관계이기 때문에 그 길이 막혀 있는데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길을 열어놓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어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거듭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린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단 말이죠. 이 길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래서 어, 예수께서 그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짐승의 피로 말미암아서. 근데 그 피는 우리를 온전케 할 수 없는 거예요. 온전케 할 수 없는 피, 어, 짐승의 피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것은 모든 죄와 허물을 없이 하신다고 그랬어요. 깨끗게 하시는데 없이 하신다고 그랬어요. 어, 구 장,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율법을 좇아 모든, 어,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어, 십 장, 십 장 사 절을 보면 삼 절로 그러나 이 제사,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의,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니라. 이 피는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단 말이죠. 짐승의 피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단번에 모든 죄를 없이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십 장 구 절부터 한번 봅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나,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죄를 없게 하지 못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는 단번에 모든 죄를 없게 하셨습니다. 구 장 이십육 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죽음은 죄를 아주 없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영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거듭난 자들, 그들은 죄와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왜 유대교로 돌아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꾸 말씀을 따라서 뭘 행하려고 그러고 어, 말씀을 지키려고 하고 자꾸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어, 잘못 이해를 하면은 어, 구원파이고 그렇게 오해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를 육신의 사람이 아니라 육, 육신의 사람은 죽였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율법과는 우리와 상관이, 율법 아래 있지 않단 말이죠. 율법과는 상관이 없고 오직 새로운 영으로 우리를 살리셔서 새로운 영으로 살아가게 하신단 말이죠. 영으로 살아가게. 그래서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없는데 선하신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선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 선으로 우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칠 장. 로마서 칠 장. 십, 십, 십육 절, 아, 십오 절부터 한번 봅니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않은, 아니하는 것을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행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것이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니까 자꾸 율법을 행하려고 그러는 건 죄가 하는 거예요. 죄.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것. 그 육신의 사람이 자꾸 그걸 하려고 그런단 말이죠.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왜? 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육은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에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육에, 육을 입고 있지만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육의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육의 사람으로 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만일 내가 원치 않는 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죄가 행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율, 율법에서 그거 하는 것이 율법이 요구하는 걸 자꾸 그거 하는 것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사망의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행하는도다. 섬기는 섬기노라. 그래서 육신의 삶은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에 있고 팔 절에 그래서 넘어가서 뭐라고 그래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사망의, 어, 율법은 사망의 법이고 성령의 법은 생명의 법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는 것, 어? 그것을 우리를 위해서 새롭게 지으셨단 말이죠. 칠 절, 아, 칠 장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어, 의문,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율, 율법과는 우리가 관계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법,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그래서 제사보다 뭐야? 순종이 제사보다 순종이, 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그분, 그분이 나를 다스리실 때 그 성령에게 순종하는 삶. 히브리서 믿음의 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 다 뭐예요? 순종으로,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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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믿음의 삶을 사는데 그게 뭐예요? 순종의 삶이란 말이죠. 다니엘도 뭐예요? 불 속에 집어던질 때에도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 어, 다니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불 속에 던져질 때에도 뭐예요?
하나님이 건지실 거다. 그걸 믿는 거예요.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그런 마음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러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찬송하 그를 경외하리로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자기 자식을 바치라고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죽은 자 가운데서 반드시 살릴 거라는 걸 믿었단 말이에요. 그게 순종하는 거란 말이죠. 여리고가 무너진 것도 순종하기 때문에 누가 어, 그 일곱 바퀴 돌고 소리 지른다고 그게 무너지겠어요? 그, 그게 이성으로 이게 사, 사람의 이성과 그 지성으로 이게 이해가 됩니까? 말 같지 않은 소리란 말이죠. 그런데 순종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나아만 물속에, 어, 요단강 물속에 일곱 번 들어갔다나 그게, 그게 그렇다고 그 문둥병이 났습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근데 하나님은 순종을 보신단 말이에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 믿음이라는 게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어, 순종이란 말이에요. 순종. 그래서 구약, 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구약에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이 믿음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순종입니다. 순종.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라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분이 길이라고 또한 진리라고 하는 진리가 뭐예요? 진리라는 건 참된, 변함이 없는 거예요. 참된 거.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이 동일하신 분, 변할 수 없으신 분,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그분, 그분이 바로 진리인 거예요. 진리가 참된 것. 알레데이아, 참된 거란 말이에요. 참된 것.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참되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를 추구하는, 추구하면서 수많은 종교들을 양산해냈습니다. 그러나 참된 진리를 발견하지 못했다. 진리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리도 절대적 진리와 보편적 진리가 있는데, 보편적 진리라는 것은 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뭐 돌, 꽃, 나무, 뭐 다 그 자, 자, 그것들은 다 진리입니다. 진리인데 이 세상의 진리는 피조인 거예요. 피조물인 거예요. 그게 다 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없어지게 되어 있어요. 참된 진리가 아니란 말이죠. 참된 진리는 오직 하나님뿐이신 거예요. 변하실 수 없는 분, 변개치 아니하시는 분, 그분이 참된, 그러니까 어, 콩 심은 데 콩나게 되어 있죠. 변치 않는, 만고불변한 것, 그게 진리란 말이에요. 콩 심은 데는 반드시 콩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참된 진리가 되는 줄 믿으시고, 그래서 내가 진리로 그러는 거예요. 그분이, 그분은 변개하실 수 없으신 분이에요. 동일하신 분. 우리를 사랑하시되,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자신을 우리를 죄와 허물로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자기 자신을 찢어서 십자가에 달려 찢어서 온몸을 바쳐서 죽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란 말이죠. 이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이 바, 받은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냐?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는 거예요. 멸망하는 짐승. 왜? 이 육신의 생명은, 육신의 생명은 짐승의 생명과 똑같습니다. 짐승도 먹고 마시고 싸고, 어? 다 그렇게 살아요. 짐승도. 그게 짐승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이 그곳에 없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는 다 짐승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관계없단 말이죠. 이게 종교생활이란 말이죠. 지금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길, 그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셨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는 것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합니다. 그래 영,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종교인에 불과합니다. 반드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느니라고 예수께서 친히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 생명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거듭나. 하나님의 형상. 그것이 하늘의 형상인 거예요. 육의 형상이 아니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는 생명인데, 이 생명은 육의 생명이고 하나는 영의 생명. 너무 시간이 긴가요? <laughs> 그래, 영의 생명으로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 영의 생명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육의 사람인 거예요. 이거 깨닫지 못하면, 이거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은 거예요. 멸망하는 짐승. 그래서 반드시 어, 영으로 우리가 거듭나야 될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그 마지막으로 로마서 팔 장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로부터 봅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좇지 않고 그 영을 좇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육신의, 육신을 따라 사는, 사는 자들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어요. 어, 십삼, 십삼 절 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